몸속에 암세포가 자라고 있을 때 보내는 신호들 알아볼게요. 1. 이유 없는 피로. 매일 자도 피곤하다면 암세포가 에너지를 빼앗고 있을 수도 있어요. 2. 갑작스런 체중 감소. 다이어트를 안 하는데도 살이 빠진다. 위험 신호예요. 3. 계속되는 열. 감기도 아닌데 미열이 자꾸 난다면 몸 안에서 싸움이 벌어졌을 수 있어요. 4. 원인 모를 통증. 특정 부위가 자꾸 아프다면 암세포가 신경을 누르고 있을 수 있어요. 5. 자주 생기는 멍이나 출혈. 이유 없이 멍들거나 잇몸의 출혈. 혈액 관련 암일 가능성도 있어요. 6. 혹이 만져진다. 몸 어딘가에 딱딱한 덩어리가 느껴진다면 절대 가볍게 보지 마시고 꼭 검사받아 보세요. 조기 발견이 건강을 지킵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.